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부터 의사일정 제34항 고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까지 이상 7건을 상정합니다. 교육위원회의 이탄희 의원 나오셔서 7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교육위원회 이탄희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한 15건의 법률안 중 먼저 7건의 법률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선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서영교 의원, 홍익표 의원, 최인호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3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마약류 중독자 또는 성범죄 행위로 인해 형 또는 치료 감호가 확정된 사람은 교원의 자격을 취득할 수 없도록 하고 교원 자격증의 대여 알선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서영교 의원, 최인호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하고 정부가 제출한 3건의 법안을 통합 조정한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역시 교사 자격 취득 금지의 대상에 성범죄 행위자 등을 포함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교육공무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박찬대 의원과 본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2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성비위, 성범죄 사건으로 징계 처분을 받은 교원에 대해서는 설사 경징계 처분을 받아 교단에 복귀하는 경우에도 일정 기간 동안 담임교사로 배정할 수 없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정청래 의원과 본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정부가 제출한 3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사립학교법 일부 개정 법률안도 같은 취지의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박찬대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학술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연구부정행위의 종류를 법률에 명시하고 부정행위 시 사업비 지급정지 및 사업비 환수 규정을 신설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강훈식 의원과 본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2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학교의 장이 학교폭력 사건을 인지한 경우에 즉시 가해자와 피해 학생을 분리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찬대 의원과 윤영덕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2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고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대학의 장에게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 등의 책무를 부여하고 학교의 안전관리 체계를 정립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